이제 더는 숨길 수가 없어.
너로 가득해 저 너로 가득해 저 어쩐지 너만. Ooh, just feel alright. 시계투성이 눈물은 그리고 나니 뭐든 다 잘할 수 있지. 내 그런 법 다를 건 없어. 나라고 특별할 것도 없는 걸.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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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그래 나 좀 단순해. 겉보기와 다르게 달콤한 아이스크림 한 입에 기분까지 녹아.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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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그래서 그래 난생해 걱정들을 덜어내 사소한 행복이 주는 기쁨을 하니까. 어쩌나 어쩌나 빙빙빙 머리가 어떻게 됐나봐. 라라라라라라라라 어쩌면 이렇게 완벽해. 제 눈에 확 바로 쓱 들어왔네. 라라라라라라라 I just wanna you 어질어질해 꾹꾹 감아 올려. 어머나 난 널 볼 때면 온몸이 바사바. 너 때문에 내 뭐 때문에 이렇게 애태우는데 나 좀 잡아줄래? It's you? Lonely lonely lonely. 자꾸 너만 보면 나 shaky shaky shaky.
이 등을 차지한 우리 미야와키 사쿠라 연습생, 혹시 지금 생각나는 분 있나요? 네, 생각나는 분이 있다면 그분께도 한 말씀 드릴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チェヨン、いつも支えてくれてありがとう。一緒にデビューしたいです。
네, 이 등을 차지한 미야와키 사쿠라 연습생은 이채연 연습생에게 고마움을 전했습니다. 어떤 김민주 연습생의 모습, 국민
얼바녹스 김민주 연습생입니다. 어, 사실 어, 저를 응원해주시는 국민 프로듀서님들이 계셔서 정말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앞으로도 어, 응원해주신 만큼 꼭 보답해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울림 엔터테인먼트 김재원 연습생입니다. 어, 응원해주신 국민 프로듀서님들과 그리고 이때까지 같이 연습했던 연습생분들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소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에이케이비 사십팔 혼노히토미입니다. 국민 프로듀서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전에 저의 볼에는 꿈과 희망이 있다고 였는데요. 지금은 여러분께 받은 사랑으로 가득합니다.
D 강혜원 연습생.
저는 아직 실력이 많이 부족한데도 이렇게 많은 사랑 주시고 투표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지금까지 믿고 투표해주신 국민 프로듀서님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이 자리에 있는 건 국민 프로듀서님들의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를 이렇게까지 키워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귀를 기울이면 무대에 메인 보컬로 활약한 후에 마지막
에이치케이티 사십팔 여부키나코입니다. 저를 여기, 여기까지 데려다준 국민 프로듀서 여러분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네, 스타쉽 안유진 연습생 소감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국민 프로듀서님, 스타쉽 연습생 안유진입니다. 데뷔할 수 있게 해주신 국민 프로듀서님 진짜 감사드립니다.
어떤 말을 해야 될지 <laughs> 너무 잘 모르겠고 어, 정말 정말 예상치도 못했었는데 어, 이렇게 꿈, 꿈속에도 저희 가족들 오늘 딸 자랑 자랑스럽게 할 수, 하실 수 있도록 정말 자랑스러운 딸이 되겠습니다.
소감 들어보겠습니다.
아, 사실 삼 등까지 와서 음, 음, 그냥 마음을 정리하고 있었는데 음, 이렇게 저에게 기적을 선사해주신 국민 프로듀서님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축하합니다. 스타쉽 장원영 연습생.
프로듀서님 안녕하세요. 스타쉽 장원영입니다. 어, 사실 제가 오늘 생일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정말 너무 높고 값지고 또 이런 데뷔라는 선물을 주셔서 정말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에이치케이티 사십팔 미야키 사쿠라입니다. 국민 프로듀서님 진짜 진짜 감사합니다. 국민 프로듀서 여러분 덕분입니다.
더블유엠 이채연 연습생.
어, 오랫동안 꿈꿔왔던 자리에 설 수 있게 해주신 국민 프로듀서님 정말 감사합니다.